안녕 여러분. 자, 오늘은 우리 앞 시간에 배웠던 맨몸 런지 있죠? 그거를 바벨을 들고 하시는 백 런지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백 런지는 우리 일단 몸에 있는 균형 감각을 키우는데 굉장히 좋고요. 런지 하실 때 내려갈 때 우리가 둔부, 내전근, 햄스트링, 대퇴직근이 쓰입니다. 대사두 이렇게 해서 우리 한번 바벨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바벨을 잡으신 상태에서 머리 뒤로 옮기실 거예요. 자, 날, 이때 잡으실 때 좀 잘못 잡는 분들이 좀 많으신데 날개뼈를 꽉 조아서, 조아서 승모근 위에 올려, 올려주신 상태에서 목 위에 올리지 마세요. 이거 무게 올라가면 이렇게 아, 아, 기절해요. 그래서 승모근 위에 올려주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꽉 약간 찝어놨다고 생각해 주실 거예요. 이러고 계시면 허리 다칩니다. 자, 이렇게 가슴 펴고 잡아주신 상태에서 자, 백 런지는 우리가 런지는 이렇게 제자리에서 런지를 진행해 주셨는데 앞에 다리를 나란히 세워주신 상태에서 발바닥이 뒤로 빠지면서 뒤로 빠지면서 다리를 접어주실 거예요. 꾹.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처음엔 낮은 무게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점점 무게를 올리면서 진행해 보실 거예요. 스쿼트를 못 하시는 분들은 런지를 먼저 연습하고 진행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어디 도움 되는?
아, 아까 설명했잖아요, 앞에.
설명했어?
어. <laughs> 이씨.
쏘리. 갑자기.